오늘 할 게임은 <laughs> 마이클님이라고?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Handle with Care 라는 게임이에요. 어, 너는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내가 너에게 돈을 줄게. 고마워. 어, 뭐야? 아, 내가 이거 봤거든요? 물건을 옮기는 게임이에요. 아, 저기다 옮기면 되나보다. 잠깐만. 어, 에, 무거운데 이거 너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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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시만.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잠깐만. 아, 잠깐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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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부수면 안 돼. 부수면 안 돼. 물어줘야 돼. 아, 아. 조심해. 조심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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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First blood.
안 돼. 내 돈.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내 돈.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요 님들. 너무 무거워요. 아, 이, 아, 아, 자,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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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보여 비싸 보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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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이고 안 돼요. 아이고 비싸 보인다. 아이고 안 돼, 안 돼.
학살 중입니다.
어. 안 돼. 아, 나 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다시 처음부터 합시다. 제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다시 해봅시다. 이번엔 깨지 않고 완벽 클리어를 해봅시다. 어우, 쉣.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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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왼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아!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에, 에, 에.
그만 무셔.
이 바보야. 앞으로 가! 아, 다행이다. 전부 다 안 깼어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충분해요. 어. 뭐 접시 두 개쯤이야. 뭐 물어주면 되잖아, 그죠? 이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식은 죽 먹기지. 어, 앞으로 가서 잠깐만. 앞으로 좀 오른쪽으로 좀만 가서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거야. 왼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어, 식은 죽 먹기지 이 정도면. 후, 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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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신 차려, 예. 올라가! 아이고. 아, 올라가, 올라가. 아유, 어떻게 지나가니, 어머. 어떻게 지나가나? 좀 비싸 보이는데, 이거. 오른쪽으로 가면서, 왼쪽으로, 아, 나이스! 와, 이 정도면 됐어. 저렇다. 아, 이 친구가 문제인데.
아, 얘 너무 무거워. 아이고, 팔도 떨리고 막 부들부들 떨리는 거 봐. 아유, 아이고, 무거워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정신 차려. 어떡하지? <laughs> 갈 곳을 잃은 다리. <laughs> 안 돼. 어떻게 가지? 해, 해. 아, 안 돼! 거기 안 돼! 멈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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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된다. 얘가 문제야, 얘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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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우후. 안 보여, 항아리야. 왼쪽으로. 와! 와, 하나도 안 깼어.
누나 돈 벌기 힘든가 보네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여기서 조심하자고. 이제 앞으로는 껌이야. 솔직히. 맞죠? 맞죠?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음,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항상 조심하면서 살람. 하리야. 조심해, 조심해, 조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와! 와! 안 깼어, 안 깼어. 와, 진짜. 와, 나 진짜 알바에 소질 있나 봐. 아! 앞으로 가서 아까처럼 천천히 가서 왼쪽 스텝을 밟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왼쪽으로. 아! 아! 안 돼. 자, 이, 아이, 어, 어. 와!